자, 1번 문제 풀이해 보겠습니다. 함수 fx가 자, x는 1을 기준으로 왼쪽 함수, 오른쪽 함수 나눠져 있네. 그치? 자, 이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야. 아, 연속이에요, 연속. 그치? 자, 그랬을 때 a 더하기 b의 값을 찾아보자 라고 하는 것이 뭐 우리한테 물어보는 뭐 포인트가 되겠지. 그치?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때 어떻게 구할 거냐? 바로 이런 문제 풀려면 항상 뭐에 충실해야 된다? 그렇지, 그렇지. 개념에 충실해야 된다. 그치? 자, 개념이 뭐냐? 뭐 아주 중요한 거란 거야. 우리는 이 연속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자, 반드시 뭘 해줘야 됩니까? 자, 이런 거죠. x는 a에서 연속이다. 그럼 첫 번째, 뭘 만족해야 되냐면은 좌극한이 존재해야 되죠. 그쵸? 자, 두 번째, 당연히 우극한도 존재해서 세 번째는 자, 이 함수값도 같아야 되는데, 그치? 자, 이 모든 것들이 다 동일해져야지만 우리는 얘네들이 연속이야 라고 얘기해 준대. 그치? 자, 좌극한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우리가 limit x가 a-로 갈 때 fx라고 써주는 것이고, 우극한은 limit x가 자, a 플러스로 갈 때 fx라고 쓴단 말이야. 자, 그리고 그에 대한 함수값은 fa가 되는 것이고, 이 모든 것들이 같아져. 그러면 우리는 얘를 연속이다 라고 불러줍니다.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연속인데 내가 어떻게 시작하지? 라는 생각이 들면 항상 기본 개념부터 머릿속에서 꺼내갖고 오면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얘가 만약에 불연속이라고 한다면 어디서 불연속이냐? 당연히 1에서 불연속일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러니까 1에서조차 연속이 됐으면 좋겠어. 그래야지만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는 거야 라고 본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식을 이렇게 써볼게요. 자, 왼쪽 함수 limit x가 1-로 간다 라고 하는 것은 1보다 작은 쪽에서 오는 거잖아. 그치? 1보다 작은 쪽에서 오는 함수는 위함수니까 여기를 마이너스 3x 더하기 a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자, limit x가 이제 1 플러스로 가게 되면은 1보다 큰 쪽에 있는 함수를 갖다 쓰겠대. 1보다 큰 쪽의 함수는 아래에 있는 함수잖아. 그러니까 아래에 있는 함수니까 여기다 이렇게 자, 루트 x 더하기 3 마이너스 2분의 자, x 더하기 b라고 써주게 됩니다. 그럼 이 둘이 같아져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그런데 자, 위에 있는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아. 어차피 x를 1로 보내기로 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3 더하기 a가 돼가지고 이 둘이 같아져야 되니까 얘는 a 빼기 3 이렇게 위치만 바꿨어. 자, 이렇게 쓰겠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둘이 같아지게끔 뭘 하자? 바로 a, b의 값을 정해주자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a, b의 값을 정해주려고 봤더만 x가 1로 가? 1로 가? 그랬더니 분모가 어디로 가고 있어? 분모가 아, 얘는 루트 4, 루트 4는 2고 2 빼기 2니까 얘가 0으로 가죠. 자, 분모가 0으로 가는데 얘가 수렴을 했네 라는 얘기거든. 오케이? 자, 분모가 0인데 수렴을 했어? 그럼 분자 역시 0이 될 거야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가 여기서 분자에 해당되는 녀석, 자, x가 1로 갈 거니까 1 더하기 b에 해당되는 값이 0. 그러면 우리는 b를 마이너스 1로 잡아주게 됩니다. 그쵸? 자, b가 마이너스 1이 되면서 두 번째 이제 저 꼴은 무슨 꼴이 되냐? 저 꼴은 0분의 0꼴이 되는 거야. 보통 우리가 음꼴이에요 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지. 그치? 자, 이 음꼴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주느냐? 음꼴은 자, 이 식을 적당히 유리화. 오케이? 여기서 써줄게. 자, 유리화 혹은 뭐 인수분해 등등을 활용해가지고 자, 어떻게 하는 겁니까? 자, 이런 것들 이용해가지고 0이 되는 녀석이 있거든. 0이 되는 녀석. 그 녀석 우리가 0인자로 불러준 거야. 0인자. 자, 이 0인자를 어떻게 하는 거야? 없애줍니다. 어떻게 없애준다? 약분시켜서 없애줘. 약분. 오케이? 자, 그래서 유리화나 인수분해를 하고 0이 되는 녀석을 찾아서 약분시켜 없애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돼. 알았지? 자, 그래 주면은 자, 다시 한번 써볼게. 저 식을. 자, limit x가 자, 1 플러스로 갈 건데 이 식이 루트 x 더하기 3 마이너스 2분의 분자 쪽은 x 마이너스 1이라고 이렇게 써놨지. 그치? 그럼 얘를 이제 유리화하기 위해서 위아래에다 뭘 곱할 거냐면은 루트 x 더하기 3 플러스 2분의 루트 x 더하기 3 더하기 2를 이렇게 이쁘게 곱해주게 되는 것이고, 자, 그렇게 이제 곱해주게 되면 얘는 limit 똑같이 가는데, 자, 분모를 합차 공식 써서 정리해주면 얘가 딱 x-1이 만들어져. 분자 쪽은 이제 x-1에다가 자, 어떻게 루트 뭐 얘네들이 그대로 써져 있는 거잖아. 그치? 근데 딱 봤더니 아, 너구나, 너. 네가 범인이야. x가 1로 갈 때 네가 0으로 가고 네가 0으로 가니까 0분의 0꼴을 네가 만드는 거구나. 자, 그래서 나는 이런 녀석들을 찾아서 없애버릴 거야. 어떻게? 약분시켜서 없애버릴 거야. 그치? 약분돼서 사라졌으니까 이제 1만 집어넣어 주게 되면 계산해서 뭐가 나온다? 4가 나올 거다라고 하는 거지. 그 4로 나온 게 여기 있던 녀석, 즉 a-3하고 같아져야 되니까 결국은 a 값은 7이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자, 문제에서는 이제 a랑 b랑 더하자라고 돼 있으니까 a 더하기 b는 자, 7과 마이너스를 더해서 6이라고 하는 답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 이런 문제가 조금 복잡해 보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된다면은 항상 어떻게 하자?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식으로 표현해 줄 수 있어야 돼. 그치? 식으로 표현해 줘야 되는데, 자, 지금은 연속에 대한 개념을 통해서 자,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게끔 식으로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